오늘도 정보의 바다를 헤엄치면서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낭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초절정 꽃미남 장인 유튜버의 영상이 보였는데 제목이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북극곰 장인분과의 영상이었는데 북극곰이 출시 10년 차인데 서사급 스킨이 없는 챔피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스킨 인권위원회가 있다면 가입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아니 그럴 수가 있나 싶어서 찾아봤는데 진짜 제일 비싼 스킨이 975RP 스킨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녀석들은 우디르 아이번 같은 녀석들이라고 생각해왔는데 볼리베어는 리메이크와 강력함에 의해서 스킨에 대한 어두운 면이 감춰져 있었던 겁니다. 그럼 볼리베어가 어떤 스킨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일단 볼리베어는 기본 스킨을 제외하고 6가지의 스킨이 있습니다. 개수만 놓고 보면 와, 오른보다 3배나 많네 라고 볼 수 있지만 오른은 크로마별로 가지고 놀 수 있어서 제가 볼 땐 오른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리베어는 외적인 변화는 있지만 이펙트에 대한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이 1승을 또 챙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스킨은 천둥군주 볼리베어입니다. 일러스트 옆에 보면 오른이 있네요. 볼리베어랑 오른은 형제이기 때문에 천둥군주 스킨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2011년 11월 볼리베어 출시와 동시에 나온 번들 스킨이고 가격은 520RP입니다. 리메이크하면서 가성비가 아주 좋아졌고 볼리베어 장인분도 이 스킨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북극폭풍 볼리베어입니다. 리메이크 전에는 그냥 갈색 곰이었지만 리메이크하면서 설원 특공대 시리즈 세계관에 편입되었다고 합니다. 볼리베어 출시와 동시에 나온 번들 스킨입니다. 어? 아까는 천둥군주가 번들이라며요. 옛날 챔피언들은 출시되면 한 번에 두 개의 스킨이 주어졌습니다. 아마 헤카림을 마지막으로 저퀄리티 스킨 두 개를 출시하지 않고 고퀄리티 스킨 한 개를 출시하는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도 하나 배웠죠. 북극폭풍 볼리베어는 기간 한정 스킨으로 바뀌어서 지금은 구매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룬 수호자 볼리베어입니다. 2013년 4월에 출시되었으며 볼리베어의 첫 975RP 스킨입니다. 귀환 모션이 바뀌는 스킨이며 팔에 룬 같은 걸 붙이고 다니며 뭔가 더 거대해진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여전히 귀환 모션이 바뀌는 것 말고 다른 이펙트 같은 것은 기본 스킨과 변화가 없습니다. 리메이크되면서 천둥군주같이 값싼 스킨이 떡상을 했기 때문에 975RP나 하는 룬 볼리베어는 스킨 순위에서 밀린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볼리베어 경유입니다. 2014년 11월에 출시되었으며 750RP로 판매되었습니다. 리메이크 전에는 단순한 외형만 바뀌었지만 리메이크 이후 passive 5stack을 쌓거나 Q를 사용하면 사이렌 소리가 울리면서 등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 사이렌 소리 때문에 적들이 잘 알아차려서 안 쓰기도 한다고 하는군요. 트런들과 스킨을 공유하며 동시에 도둑 컨셉으로 트위치와 이블린 스킨도 출시되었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울린다는 것 외에 스킬 이펙트적인 변화는 전혀 없어서 아쉬운 스킨입니다. 다섯 번째는 프로레슬러 볼리베어입니다. 나르 문도가 함께 출시되었으며 750RP로 판매되었습니다. 나르도 750RP인데 문도만 1350RP입니다. 문도는 Q가 던질 때마다 종류가 바뀝니다. 돈값하죠. 2016년 5월에 출시되었으며 리메이크 전 볼리베어가 받은 마지막 스킨입니다. 털색이 전부 금색으로 바뀌고 복면도 쓰고 있어서 여태까지 스킨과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근데 일러스트에서는 보라색 번개인데 결국 인게임도 파란색 번개로 이펙트가 안 변하기 때문에 아쉬운 스킨이라고 생각됩니다. 참고로 리메이크 전에는 진짜 그냥 곰같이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1000번 찔린 곰 스킨입니다. 1000번 찔린 볼리베어로 알고 있는 분들이 있지만 정식 명칭은 1000번 찔린 곰입니다. 2020년 5월 볼리베어 리메이크와 함께 10.11 패치에 출시되었는데 10.11 패치 이전에 볼리베어 챔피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무료로 스킨을 나눠주었습니다. 10.12 패치가 되면서 상점에 975RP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공짜로 뿌려서 그런지 975RP도 돈 주고 사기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볼리베어 리메이크 초기 컨셉 중 하나를 스킨으로 만든 것이며 드디어 스킬 이펙트가 변하는 스킨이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패시브 5stack이 차면 등 뒤에 칼이 빛나며 대부분 스킬이 보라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펙트가 바뀌는 것을 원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들어하지만 뭔가 좀 난잡한 것 같은 느낌을 줘서 천둥군주 볼리베어가 가성비로 더 좋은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뭔가 깔끔하게 새 스킨을 받았다고 하기에는 조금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볼리베어는 출시된 지가 10년차에 접어든 아주 오래된 챔피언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리메이크가 진행되면서 스킨에 대한 관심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요즘 나오는 스킨들은 최소 서사급인데 볼리베어는 이벤트로 출시한 1000번 찔린 곰을 빼면 약 5년 동안 정식으로 출시된 스킨이 없는 겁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볼리베어보다 한참 뒤에 나온 챔피언들도 볼리베어보다 스킨 많은 친구들이 많습니다. 어서 이 상황이 개선되길 바랄 뿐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본다면 전설급 스킨을 위한 기모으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볼리베어가 어떤 스킨을 받으면 좋겠나요? 댓글 달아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밌는 스킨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